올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상하이 청사 백 년, 그리고 백범 김구 선생 탄생 백오십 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입니다. 이 역사적인 시기에 상하이 청사를 방문하게 돼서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역사는 중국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. 백 년 전 이곳 마당로에서 켜진 독립의 불빛은 오늘의 대한민국을 밝히는 희망의 등불이 됐습니다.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. 김구 선생의 간절한 이 염원 또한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독립과 해방을 향한 중국과 우리 대한민국 구성원들의 이 치열한 투쟁은 역사의 길이 남아 양국 유대와 연대의 큰 뿌리가 될 것입니다.
안정적인 평화를 통해서 각국이 국익을 추구하고 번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다시 찾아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나는 우리나라가 남의 것을 모방하는 나라가 되지 말고 이러한 높고 새로운 문화의 근원이 되고 또 목표가 되고 모범이 되기를 원한다. 그래서 진정한 세계의 평화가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로 말미암아 세계에 실현되기를 원한다.